안녕하십니까, 사오면리뷰 조배흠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짱구는 못 말려 흰둥이 흰 국물 라면 또 나왔네요. 먼저 번 얘기했잖아요. 저 흰둥이 <laughs> 라면이 나온다면은 <laughs> 보신탕 라면, 죄송합니다. 요거는요, 흰 국물 라면인데 무슨 설렁탕 맛 쪽은 아닌 것 같고요. 여기 들어간 재료를 좀 봤더니 닭 베이스예요. 예, 그러니까 꼬꼬면과 아무래도 비교를 해야겠죠. 치킨향 스프 베이스, 닭육수 향 분말, 치킨향 스톡 분말, 닭에 대한 그 향이 많이 들어갔습니다. 예, 그래서 확실한 향이 날 건지 기대되고요. 이거 CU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가격은 1,800원입니다. 495칼로리고요. 나트륨 1830ml, 총 내용량 110g입니다. 뜯어봐야죠. 오, 분말 스프 있고요. 건더기 스프 있습니다. 네, 면은 요렇고요. 팔도에서 만든 것이니만큼, 예, 왕뚜껑 면을 그대로 갖다 쓴 것 같죠? 네, 요게 치킨향 플레이크, 콩고기인데 치킨향을 입힌 거죠. 그리고 짱구 머리 보이고요. 그리고 빨간 게 뭔가 했는데 이게 고추인 줄 알았는데 건홍 피망, 예, 피망, 빨간색 피망이죠. 그리고 나머지 뭐 지단어고 그렇게 들었네요. 자, 그럼 오늘 이렇게 두 개 먹고, 흰 국물이잖아요. 흰 국물은 밥이 무조건 잘 어울립니다. 밥까지 말아서 그렇게 먹겠습니다. 자, 그럼 졸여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졸여왔습니다. 짱구머리가 이렇게 많이 모여 있으니까 좀 그로테스크하다는 느낌이 드는데 저만 그런 건가요? 그래, 진짜 막 <laughs> 이상해. 짱구머리가 이렇게 많이 모여 있으니까 섞어가지고, 예, 머리를 좀 없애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두 개 끓이니까 짱구머리가 더 많으니까. 자, 맛을 봐야죠. 꼬꼬면이에요. 꼬꼬면. 꼬꼬면에 이제 약간 덜 매운 버전. 그 꼬꼬면의 그 약간 매운맛이 살아 있고요. 닭 육수의 맛은 확실히 살렸네요. 전에 나왔던 하림의 그 삼계탕면 있잖아요. 예, 그거랑도 좀 비슷한 맛이 납니다. 그 삼계탕면은 좀 많이 달았는데 이거는 조금 덜 달아요. 근데도 단맛이 있어가지고 단맛하고 이거 닭 육수랑은 살짝 안 맞는 그런 느낌? 삼계탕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달지 않잖아요. 소금으로만 간해가지고 그냥 먹는 건데 느낌은 삼계탕 국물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약간 이질감이 든다고 그래야 되나? 예, 그런 느낌 때문에 좀 단맛은 여기에서 조금 더 줄였으면 하는 그런 희망은 있네요. 자, 다시 한번. 간이 좀 세기 때문에 흰 국물인데도 제대로 들어옵니다. 예, 좀 짭짜름해서 맛있어요. 진짜 감칠맛은 지금까지 나온 요 닭 육수나 뭐 이런 뭐 설렁탕류 이런 흰 국물 라면 중에서는 이게 압도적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감칠맛은. 자, 그럼 지금부터 먹방 들어가겠습니다. 예, 먹방고 맛있네. <laughs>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맛있습니다 지금. 어씨, 예상외인데? 모르죠. 이러고 또 다음에 먹어보면 또 다를 수도 있어요. 예, 근데 지금 먹는 이 느낌상으로는 지금까지 제가 먹어본 흰 국물 중에서는 제일 낫습니다. 예.
참, 후레이크 한번 먹어봐야죠. <clears throat> 콩고기 맛이에요. 예. 치킨 향을 입혀놨더라도 그 콩고기 본연의 맛은 어디 안 가죠. 그 진합니다. 콩고기 향이 이외로. 자, 이거 홍피망. 여기서 매콤한 맛이 나네요. 예, 맛있네. <laughs> 자, 밥을 말겠습니다. 이건 말해 뭐 하겠습니까? 당연히 밥하고는 최고입니다. 최고. 궁합이 최고예요. 그런데 밥의 당분 때문에 더 달아졌어요. <laughs> 아까 제가 달다고 말씀드렸는데 솔직히 다른 라면에 비해서 그렇게 단 것도 아닌데 약간 삼계탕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 단맛이 약간 거슬리는 거죠. 이게 밥의 당분 때문에 더 달아지니까 약간 더 거슬려졌습니다. 그 부분이. 어쨌든 그거는 뭐 그렇게 크게 뭐 이렇게 와닿는 부분은 아니고요. 맛있습니다. 기본적으로. 잘 먹었습니다. 꼬꼬면도 팔도에서 만들었잖아요. 이것도 팔도에서 만들고, 닭고기 국물류의 라면들은 진짜 팔도가 상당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그런지 이것도 꼬꼬면과 비슷하면서도 차별화를 두고 있어요. 확실하게. 꼬꼬면보다 덜 매콤하면서도 감칠맛은 더 확실하게 뿜어내고, 꼬꼬면은 살짝 좀 담백한 편인데 이거는 감칠맛이 훨씬 더 증폭돼 가지고 흰 국물이 뭐랄까 좀 연한 맛이다, 순한 맛이다 이런 느낌을 지워버리는 한 그 정도, 예, 그 정도의 감칠맛. 이거 완전 만족인데요. 뭐 곰탕면, 설렁탕면 이런 거보다 이게 훨씬 낫습니다. 흰 국물 쪽에는 이게 정말 잘 어울리는 라면이네요. 여기서 조금만 덜 달았으면 <laughs> 하는 좀 아쉬움이 있긴 한데 최고입니다. 최고. 그래도 사람은 뭐 항상 상황에 따라서 이게 변하는 거라, 예, 다른 분들은 또 다를 수 있습니다. 배고팠는데 제대로 먹었기 때문에 만족을 하면서 더 맛있게 느껴졌을 수도 있고, 항상 그런 건 유념하시고, 그 짱구는 배불러 라면 같은 경우는 좀 1,800원이란 가격이 약간 비싼 듯한 느낌이 있었는데, 이거는 흰 국물이라 좀 빨간 국물과 차별이 되니까 비싼 느낌은 많이 안 들어요. 그래서 추천할 만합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번에 더 재밌고 맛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